이란 파르스주 시라즈 북동쪽 60km, 자그로스 산맥의 품에 안긴 거대한 평원 위에 페르세폴리스가 서 있습니다. 기원전 518년 페르시아 제국의 황제 다리우스 대제가 이곳에 궁전 건설을 명령했습니다. 그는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도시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페르시아어로 파르사라 불린 이곳은 제국의 심장이었습니다. 건설에는 50년이 걸렸습니다. 제국 전역에서 장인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이집트의 석공, 바빌론의 타일 장인, 그리스의 조각가들. 그들은 각자의 기술을 합쳐 인류 역사상 가장 화려한 궁전을 만들어냈습니다. 궁전의 규모는 경이로웠습니다. 면적은 13만 제곱미터, 높이 20m의 기둥이 72개나 솟아 있었습니다. 각 기둥은 한 조각이 아니었습니다. 여러 개의 돌을 정밀하게 쌓아 올린 것이었죠. 어떻게 그토록 정확하게 맞출 수 있었는지 현대 학자들도 놀라워합니다. 벽면은 금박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청록색과 코발트 블루의 유약을 입힌 타일들이 햇빛을 받아 반짝였습니다. 멀리서 보면 궁전 전체가 빛나는 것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특히 유명한 것은 아파다나 궁전이었습니다. 왕의 아련실이었죠. 이곳에는 세계 각지에서 온 사신들의 행렬이 부조로 새겨져 있습니다. 메디아, 엘람, 박트리아, 인도, 이집트, 20세 개 민족의 대표들이 공물을 바치는 모습입니다. 그들이 바치는 물건도 다양했습니다. 금은보화, 향료, 직물, 무기, 심지어 사자와 코끼리 같은 동물들도 있었습니다. 이 부조는 페르시아 제국이 얼마나 광대했는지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페르세폴리스는 단순한 궁전이 아니었습니다. 거대한 도서관이 있었고 보물창고가 있었으며 행정 건물들이 즐비했습니다. 특히 도서관에는 페르시아 제국 200년의 지식이 집약되어 있었습니다. 점토판에 새긴 설형문자 문서들, 양피지에 쓴 조로아스터교 경전들, 천문학, 수학, 의학, 농업에 관한 지식들, 수천 년간 축적된 메소포타미아와 페르시아의 지혜가 모두 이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매년 봄이 되면 노루즈 축제가 열렸습니다. 페르시아의 새해 축제였죠. 제국 전역에서 귀족들과 총독들이 페르세폴리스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황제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축제를 즐겼습니다. 200년간 페르세폴리스는 페르시아 제국의 상징이었습니다. 인도에서 이집트까지, 중앙아시아에서 그리스까지 뻗은 거대한 제국의 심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원전 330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서쪽에서 한 젊은 정복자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기원전 334년 알렉산더는 아버지의 꿈을 이어받아 동쪽으로 진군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페르시아 제국을 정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라니쿠스 강에서 첫 번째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수스 전투에서 페르시아 황제 다리우스 3세를 무찔렀습니다. 가우가멜라 전투에서 페르시아의 주력군을 격파했습니다. 4년간의 전쟁 끝에 알렉산더는 마침내 페르세폴리스에 도착했습니다. 기원전 330년 봄이었습니다. 고대 역사가 디오도로스의 기록에 따르면 페르세폴리스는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다리우스 3세는 이미 동쪽으로 도망친 뒤였고 도시는 방어할 힘이 없었습니다. 알렉산더가 궁전에 들어선 순간을 상상해 봅니다. 그는 지금까지 수많은 도시를 정복했습니다. 하지만 페르세폴리스는 달랐습니다. 이곳은 그가 본 것 중 가장 웅장했습니다. 금으로 장식된 기둥들, 벽을 가득 채운 부조들, 천장에 매달린 수정 샹들리에, 바닥에 깔린 페르시아 융단. 그는 마케도니아의 작은 궁전에서 자랐습니다. 이런 화려함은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보물 창고로 안내되었을 때 그는 더욱 놀랐습니다. 고대 역사가 플루타르코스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12만 달란트의 금과 은이 있었다. 12만 달란트는 오늘날 가치로 수십억 달러에 해당합니다. 금괴, 은괴, 보석, 진주, 상아. 200년간 제국이 축적한 부가 모두 이곳에 있었습니다. 알렉산더는 그것을 운반하기 위해 노새 2만 마리와 낙타 5천 마리를 동원해야 했습니다. 그만큼 엄청난 양이었습니다. 처음 몇 달간 알렉산더는 페르세폴리스를 파괴할 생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보물을 정리하고 궁전을 조사했습니다. 심지어 페르시아 귀족들을 자신의 군대에 받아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페르시아의 새로운 황제로 생각했습니다. 정복자가 아닌 계승자로요. 페르시아 복장을 입기 시작했고 페르시아 의식을 따르기도 했습니다. 마케도니아 장군들은 이를 못마땅해 했습니다. 우리는 정복자인데 왜 패배자의 옷을 입습니까? 그들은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알렉산더는 갈등 속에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리스와 마케도니아의 복수를 원했습니다. 150년 전 페르시아 황제 크세르크세스가 아테네를 불태웠던 일을 기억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페르시아 문명에 매료되어 있었습니다. 이 위대한 제국을 계승하고 싶었습니다. 동서양을 하나로 만드는 것이 그의 꿈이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났습니다. 페르세폴리스는 무사했습니다. 알렉산더는 다리우스를 추격하기 위해 곧 떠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기원전 330년 늦봄, 어느 날 밤, 알렉산더는 크세르크세스 궁전에서 성대한 연회를 열었습니다. 가우가멜라 전투 승리를 축하하는 자리였습니다. 고대 역사가 플루타르코스는 이날 밤의 상황을 자세히 기록했습니다. 그의 기록을 따라가 봅니다. 연회장에는 마케도니아 장군들이 모였습니다. 와인이 끝없이 흘렀고 음악이 연주되었습니다. 그리스식 심포지움이었죠. 술을 마시고 토론하고 즐기는 모임이었습니다. 그날 밤 특별한 손님이 있었습니다. 플루타르코스는 그녀를 아테네 출신의 한 여성이라고만 기록했습니다. 다른 역사가 디오도로스는 그녀의 이름을 명시했습니다. 타이스였습니다. 그녀는 장군 중 한 명의 동행자였습니다. 교양 있고 지적이며 말을 잘하는 여성이었다고 합니다. 그날 밤 그녀는 연회 분위기를 주도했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술은 더 돌았습니다. 알렉산더도 상당히 취했습니다. 그는 평소 술을 즐기지 않았지만 그날 밤은 예외였습니다. 바로 그때 그녀가 일어섰습니다. 플루타르코스의 기록입니다. 그녀가 말했다. 알렉산더여, 오늘 밤 제가 아시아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일을 제안하겠습니다. 당신과 함께 크세르크세스의 궁전에 불을 지르는 것입니다. 왜 그런 제안을 했을까요? 그녀는 아테네 출신이었습니다. 150년 전 페르시아 황제 크세르크세스가 아테네를 침략했을 때를 기억했습니다. 아크로폴리스가 불탔고 신전들이 파괴되었습니다. 복수할 시간입니다. 그녀가 말했습니다. 크세르크세스가 우리 조상들에게 한 일을 그의 궁전에 돌려줍시다. 취한 병사들이 환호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복수를. 그들도 그리스인들이었습니다. 페르시아의 침략은 그들의 조상들이 겪은 고통이었습니다. 알렉산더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역사가들의 기록이 조금씩 다릅니다. 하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는 술에 취해 있었고 분위기에 휩쓸렸다는 것입니다. 디오도로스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왕은 그 제안에 흥분했고 모두가 일어나 마시며 떠들기 시작했다. 그들은 횃불을 들었습니다. 플루타르코스에 따르면 그녀가 먼저 불을 던졌습니다. 그녀가 왕 다음으로 첫 번째로 횃불을 궁전에 던졌다. 알렉산더도 횃불을 던졌습니다. 장군들도 따라했습니다. 병사들도 동참했습니다. 순식간에 궁전 곳곳에서 불길이 치솟았습니다. 크세르크세스의 궁전은 목재 천장과 삼나무 기둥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벽에 직물 장식들, 융단, 휘장들 모두 불에 잘 탔습니다. 불길은 빠르게 번졌습니다. 한 건물에서 다음 건물로 궁전 단지 전체가 화염에 휩싸였습니다. 200년간 축적된 보물들, 예술품들, 문서들 모두 타들어갔습니다. 고대 역사가 아리아노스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페르세폴리스는 그리스 도시들 중 어느 곳보다 더 철저하게 파괴되었다. 그날 밤 도서관도 불탔습니다. 수천 개의 점토판 문서들, 양피지에 쓴 조로아스터교 경전들, 페르시아 2000년의 지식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새벽이 되어서야 불길이 잡혔습니다. 연기가 걷히고 햇빛이 비추었을 때 그들은 비로소 자신들이 무엇을 했는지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알렉산더는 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았습니다. 페르세폴리스는 잿더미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파다나 궁전의 72개 기둥 중 절반이 무너졌습니다. 크세르크세스 궁전은 완전히 소실되었습니다. 벽에 새겨진 정교한 부조들은 검게 그을렸습니다. 가장 큰 손실은 도서관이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 200년간 수집한 지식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바빌론의 천문학 기록, 이집트의 의학 지식, 인도의 수학 이론 모두 불타버렸습니다. 조로아스터교의 성직자들은 이렇게 전합니다. 아베스타 경전의 원본이 페르세폴리스에 있었다. 하지만 그날 밤 모두 타버렸다. 지금 남아있는 아베스타는 훨씬 후대에 구전으로 복원한 것입니다. 고대 역사가 쿠르티우스 루푸스는 알렉산더의 반응을 기록했습니다. 왕은 크게 후회했고 즉시 불을 끄도록 명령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다. 플루타르코스의 기록은 더 구체적입니다. 나중에 알렉산더는 이 일을 후회했다고 전해진다. 왜 후회했을까요? 첫째, 그는 자신을 페르시아의 계승자로 생각했습니다. 정복자가 아닌 새로운 황제로요. 그런데 제국의 상징을 파괴해버렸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정당성을 훼손하는 일이었습니다. 둘째, 그는 문명과 지식을 사랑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제자였던 그는 학문의 가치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류 역사상 가장 귀중한 도서관을 불태워버렸습니다. 셋째, 그는 술에 취해 판단력을 잃었습니다. 그것이 가장 큰 후회였을 겁니다. 위대한 정복자가 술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질렀다는 것. 역사가 아리아노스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알렉산더의 전 생애를 통틀어 가장 잘못된 행동이었다. 그렇다면 역사는 이 사건을 어떻게 기록했을까요? 흥미롭게도 두 가지 서사가 존재합니다. 하나는 계획된 복수입니다. 알렉산더가 의도적으로 페르시아에 복수하기 위해 불을 질렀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그를 그리스의 영웅으로 만드는 서사입니다. 다른 하나는 술김의 실수입니다. 취중의 판단력을 잃고 저지른 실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실제로 일어난 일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플루타르코스와 디오도로스 두 역사가 모두 술자리 이야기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둘 다 알렉산더가 나중에 후회했다고 썼습니다. 만약 계획된 복수였다면 왜 후회했을까요? 복수는 만족을 주지 후회를 주지 않습니다. 아리아노스는 다른 이론을 제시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알렉산더가 신중하게 생각한 후 불을 질렀다고 하지만 나는 이것이 술김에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한다. 진실이 무엇이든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페르세폴리스는 파괴되었고 2000년의 지식은 사라졌습니다. 알렉산더는 그 후 다시는 페르세폴리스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동쪽으로 계속 진군했고 인도까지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항상 그날 밤의 불길이 있었을 겁니다. 기원전 323년 알렉산더는 32세의 나이로 바빌론에서 급사했습니다. 말라리아였는지 독살이었는지는 아직도 논쟁 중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그는 페르세폴리스를 복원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불타버린 것은 단순히 건물만이 아니었습니다. 인류의 귀중한 지식이 함께 사라졌습니다. 페르세폴리스 도서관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직접적인 기록은 없습니다. 하지만 간접적인 증거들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첫째, 행정 문서들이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은 광대했고 체계적인 행정 시스템이 필요했습니다. 세금 기록, 군사 동원 명령, 외교 서신들. 이 모든 것이 점토판에 기록되어 보관되었습니다. 1930년대 시카고 대학 고고학팀이 페르세폴리스를 발굴했습니다. 그들은 불에 타다 남은 점토판 조각 3만 개를 발견했습니다. 대부분 너무 손상되어 읽을 수 없었지만 일부는 해독 가능했습니다. 그 내용은 놀라웠습니다. 기원전 509년부터 494년까지의 행정 기록이었습니다. 노동자들에게 지급한 급료, 식량 배급, 건설 자재 목록, 너무나 세세한 기록들이었습니다. 한 점토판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양 20마리, 포도주 30항아리를 다리우스 왕의 명령으로 왕의 식탁을 위해 보낸다. 이런 식의 기록이 수만 개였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전체의 극히 일부라는 것입니다. 불에 타지 않고 남은 것만 3만 개입니다. 불타버린 것은 얼마나 될까요? 어쩌면 수십만 개였을지도 모릅니다. 둘째, 조로아스터교 경전이 있었습니다. 페르시아의 국교였던 조로아스터교는 방대한 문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베스타라고 불리는 경전은 원래 수백만 단어로 이루어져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지금 남아있는 것은 그중 4분의 1도 안 됩니다. 조로아스터교 전승에 따르면 원본 아베스타는 황금으로 쓰여 페르세폴리스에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알렉산더가 그것을 불태웠고 남은 것은 성직자들의 기억에 의존해 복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셋째, 과학 지식이 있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은 바빌론과 이집트의 과학을 계승했습니다. 천문학, 수학, 의학 분야에서 높은 수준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바빌론의 천문학자들은 행성의 움직임을 정밀하게 관측하고 기록했습니다. 그들의 기록은 후대 그리스 천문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원본 대부분은 페르세폴리스에 있었고 불타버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집트의 의학 지식도 페르시아를 통해 전해졌습니다. 파피루스에 쓰인 의학 문서들이 페르시아어로 번역되어 보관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도 사라졌습니다. 넷째, 역사 기록이 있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공식 연대기, 황제들의 업적, 전쟁의 기록들, 이 모든 것이 왕립 도서관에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아는 페르시아 역사는 대부분 그리스 역사가들의 기록에서 온 것입니다. 헤로도토스, 크세노폰, 투키디데스. 그들은 페르시아를 적으로 봤기 때문에 편향된 시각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페르시아인들 자신의 기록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베이스툰, 비문 같은 몇몇 석각만 있을 뿐입니다. 만약 페르세폴리스 도서관이 살아남았다면 우리는 페르시아 제국에 대해 훨씬 더 많이 알 수 있었을 겁니다. 현대 학자들은 이것을 인류 지식의 가장 큰 손실 중 하나라고 평가합니다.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의 소실과 함께요. 2300년이 지난 지금도 고고학자들은 페르세폴리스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혹시 불에 타지 않고 남은 문서가 더 있을지 모른다는 희망을 안고요. 하지만 대부분은 영원히 잃어버렸습니다. 그날 밤 술에 취한 병사들이 던진 횃불과 함께 페르세폴리스는 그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알렉산더가 떠난 후 이곳은 버려졌습니다. 한때 제국의 심장이었던 곳이 폐허로 남았습니다. 수백 년 동안 아무도 이곳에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사막의 모래가 유적을 덮었고 기둥들은 쓰러졌습니다. 현지 사람들은 이곳을 타흐테 잠시드라고 불렀습니다. 잠시드의 왕좌라는 뜻입니다. 전설 속의 왕 잠시드가 만들었다고 믿었던 것이죠. 17세기에 유럽 여행자들이 이곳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정말 페르시아의 수도였단 말인가? 하지만 당시 기술로는 본격적인 발굴이 불가능했습니다. 1931년 시카고 대학의 고고학자 에른스트 헤르츠펠트가 체계적인 발굴을 시작했습니다. 10년간의 작업 끝에 페르세폴리스의 진정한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1979년 유네스코는 페르세폴리스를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건축물 중 하나라고 평가했습니다. 오늘날 페르세폴리스에는 매년 수십만 명의 관광객이 찾아옵니다. 그들은 2500년 전 이곳이 얼마나 화려했는지 상상하며 폐허를 걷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보는 것은 원래 모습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아파다나 궁전의 72개 기둥 중 13개만 서 있습니다. 크세르크세스 궁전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도서관이 있던 자리는 빈터입니다.
역사가들은 묻습니다. 만약 알렉산더가 페르세폴리스를 파괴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첫째, 우리는 페르시아 문명에 대해 훨씬 더 많이 알 수 있었을 겁니다. 그들의 언어, 종교, 과학, 예술, 모든 것이 더 명확했을 겁니다. 둘째, 동서양 문명의 교류가 더 풍성했을 수 있습니다. 페르세폴리스는 동서양의 교차점이었습니다. 만약 그곳이 살아남아 학문의 중심지가 되었다면 문명의 발전 방향이 달랐을지도 모릅니다. 셋째, 우리는 잃어버린 고대 지식을 회복할 수 있었을 겁니다. 바빌론의 천문학, 이집트의 의학, 인도의 수학, 이 모든 것이 페르시아를 통해 보존되고 전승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가정은 없습니다. 일어난 일은 일어났고 우리는 그 결과 속에 살고 있습니다. 페르세폴리스의 교훈은 무엇일까요? 술김에 저지른 실수가 2300년을 지나도 회복할 수 없는 손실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위대한 정복자도 한순간의 판단착오로 역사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깁니다. 문명의 파괴는 순간이지만 그 영향은 영원합니다. 알렉산더는 13년간 세계를 정복했습니다. 하지만 역사가 그를 기억하는 이유 중 하나는 페르세폴리스를 불태운 그날 밤입니다. 영광스러운 승리가 아니라 후회로 가득한 실수로요. 이란 사람들은 지금도 페르세폴리스를 방문할 때 복잡한 감정을 느낀다고 합니다. 자랑스러운 과거와 비극적인 파괴가 동시에 존재하는 곳이니까요. 어떤 이들은 알렉산더를 정복자라고 부릅니다. 어떤 이들은 파괴자라고 부릅니다. 진실은 아마 그 사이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그는 위대한 군사 천재였지만 동시에 술김에 2000년 지식을 불태운 사람이기도 합니다. 페르시아 문명을 존경했지만 그 상징을 잿더미로 만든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란 파르스주 시라즈 북동쪽 60km. 페르세폴리스는 여전히 그곳에 서 있습니다. 해가 질 무렵 마지막 관광객들이 떠나면 유적은 침묵에 잠깁니다. 2300년 동안 이곳은 무언가를 증언해 왔습니다. 남은 13개의 기둥들, 그것들은 한때 72개였습니다. 불타지 않았다면 지금도 72개가 서 있었을 겁니다. 벽에 새겨진 부조들, 23개 민족의 행렬, 그들은 영원히 걸어갑니다. 황제에게 공물을 바치기 위해. 하지만 그 황제는 이미 2300년 전에 사라졌습니다. 도서관이 있던 자리는 빈터입니다. 바람만이 그곳을 지나갑니다. 한때 수만 개의 문서가 있던 곳, 지금은 관광객들이 사진을 찍는 포토 스팟일 뿐입니다. 밤이 되면 별이 뜹니다. 2300년 전 그날 밤에도 별은 떠 있었습니다. 알렉산더와 그의 병사들이 횃불을 던질 때도 별들은 침묵 속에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별들만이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날 밤의 진실을 정말 복수였는지 아니면 술김의 실수였는지, 알렉산더가 정말로 후회했는지, 아니면 역사가들의 상상인지. 하지만 결과는 분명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화려한 궁전이 사라졌고 인류의 귀중한 지식이 잃어버렸습니다. 때때로 고고학자들이 찾아옵니다. 그들은 땅을 파고 조심스럽게 먼지를 털어냅니다. 혹시 불에 타지 않고 남은 점토판이 더 있을까 하는 희망으로요. 가끔 발견됩니다. 깨진 조각들, 절반만 읽을 수 있는 문장들, 왕의 명령으로. 그 다음은 알 수 없습니다. 불에 타버렸으니까요. 연구자들은 그 조각들을 실험실로 가져갑니다. 퍼즐을 맞추듯 조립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실패합니다. 너무 많은 조각이 사라졌으니까요. 이란 국립박물관에는 페르세폴리스에서 나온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금으로 만든 팔찌, 은으로 만든 잔, 청록색 타일 조각들, 불타지 않고 살아남은 것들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문서들, 경전들, 과학 기록들, 그것들은 재가 되어 바람에 날아갔습니다. 역사가들은 여전히 논쟁합니다. 알렉산더의 의도가 무엇이었는지, 계획된 복수였는지, 우발적 실수였는지. 하지만 페르세폴리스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2300년간 침묵을 지켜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이 더 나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침묵 속에서 우리는 각자의 교훈을 찾아낼 수 있으니까요. 권력의 더섭음, 문명의 취약성, 한순간의 실수가 만드는 영원한 결과. 알렉산더는 32세에 죽었습니다. 그가 정복한 제국은 그의 죽음과 함께 쪼개졌습니다. 하지만 그가 파괴한 페르세폴리스는 2300년이 지나도 복원되지 않았습니다. 승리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파괴는 영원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페르세폴리스는 서 있습니다. 완전하지 않지만 사라지지도 않았습니다. 불타버렸지만 완전히 잊히지도 않았습니다. 그곳은 인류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과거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정복은 정당화될 수 있는가? 문명의 파괴는 복수가 될 수 있는가? 답은 없습니다. 다만 페르세폴리스는 거기 서서 침묵 속에 증언할 뿐입니다. 이란 파르스주 시라즈. 그곳에 가면 당신도 그 침묵을 들을 수 있습니다. 2300년 전 그날 밤의 메아리를, 세계 정복자의 후회를, 그리고 어쩌면 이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역사가 우리에게 가르치려는 것을. 승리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남기느냐입니다. 정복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보존하느냐입니다. 알렉산더는 세계를 정복했습니다. 하지만 페르세폴리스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것과 함께 역사 속 완벽한 영웅의 자리도 잃었습니다. 페르세폴리스는 지금도 거기 있습니다. 불완전하지만 위대하게, 파괴되었지만 불멸하게. 그것이 바로 역사입니다. 완벽하지 않지만 우리가 배워야 할 진실로 가득한.